조인성 씨라고 안 봐줘요. 내 뒤에 줄 서요.
일단 연경 언니부터 말하면 연경 언니 일단 하나에 꽂히면 네.
예, 김연경 선수.
그걸 끝까지 하는 스타일이세요.
그래, 그래, 그래.
그의 걱정 순위를 매겨봤습니다. 먼저 삼 위 들어갑니다.
음.
남자 보는 눈이 저래 높아서 어쩌나. 삼 위입니다. 아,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일편단심 조인성 배우.
네.
그렇죠?
네.
저는 또 그 현장에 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만남의 현장에 내가 잊을 수가 없어요.
아, 나 진짜 그때도 깜짝 놀래가지고.
어.
네.
왜냐면 제가 진짜 깜짝 선물을 해주고 싶어서.
그니까요.
그때 또 이제 그때가 아시안 게임이었나요? 올림픽이었나요?
그때 아시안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아시안 게임. 아시안
게임 마치고 또 정말 멋진 성적을 내고 정말 훌륭한 경기를 마치고 이제 왔을 텐데 이제 저 이제 저랑 조인성 씨랑 이제 만나고 했는데 마침 그날 차가 막혀서 조금 늦었어요, 연경 씨가.
네.
그래서 아, 우리가 어떻게 할까, 문 앞에서 문을 열어줄까 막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쑥 들어왔는데.
연경 씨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laughs> 정말 그때 약간 귀신 본 것처럼. 근데 연경 씨가 웬만한 거에 놀라지 않는 성격이잖아요.
그쵸.
강심장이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어 이러고 끝났죠. <laughs> 어, 어 뭐야?
뭐야?
이러고 끝이었어요. 하고 내가 <laughs> 우리가 더 놀랐던.
아, 근데 너무 표현을 내가 그때 너무 안 해서 좀 그렇게 하셨나?
아니 아니요. 저는 그게 굉장히 큰 반응이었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아, 왜 속으로는 너무 좋아가지고 사실 음. 자랑도 엄청 많이 했거든요. 막 주위 사람들한테도 막 야, 나 만났다고 드디어 조인성 씨 만났다고 막 난리 났었거든요.
아, 그래요?
사실 자랑을 너무 많이 했는데 그 앞에서는 제가 표현을 못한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왜냐면 또 리더기, 어, 어, 리더기 때문에.
어? 뭐야? 이러고, 이러고 말았어. 아니에요.
리더기 때문에 강인함을 보여주는.
굳이 그 자리에서 내가 굳이 그 자리에서 내가 리더 그걸 했어야 되냐고.
<laughs>
네.
그래서 사실 팬들이 많은 댓글에 아니 <laughs> 식빵언니 어? 계속 이렇게 조인성 씨를 이상형으로 삼으면 어떻게 만나겠냐, 조금 낮추는 게 어떠냐 이런 댓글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일편단심, 예, 이기 때문에 조인성 씨만 계속, 예, 바라보고.
한 길로 가겠다.
네, 한 개만.
아니 근데 사람 마음이라는 게 또 이제 다른 드라마 보면 마음이 <laughs> 움직이기도 하고 좀 이렇게 잠깐 갔다 오기도 하고 그런 흔들린 적은 없어요?
네. 사실 없다고 하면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그치, 그치.
네, 거짓말이고 흔들 때가 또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 오, 있었어요.
시, 시기가 있었고 좀 다른 분들이 좀 눈에 들어오기도 했고 하지만 저는 을입니다.
어. 응.
을.
아, 의리다.
네, 조인성 씨. 의리, 의리. 네, 그래서 조인성 씨만.
계속 좋아하고.
김연경 선수는 조인성이다.
네.
아, 좋습니다.
네.
어떠한, 어떠한 유혹이 와도.
그렇죠. 조인성 씨. 내 이상형은 조인성 씨다. 네. 조인성 씨다.
아니, 이게 지금 뭐라고 이렇게까지.
라이브 보고 계시나요? 어머니 보고 계신가요? 네, 알겠습니다.
예.
갑자기.
야, 조인성 씨 기사 엄청 나올 것 같은데요.
아, 진짜?
나는 일편단심이다.
아, 말, 말 잘못한 거 아니야? 괜히 조인성 씨한테 피해 갈까 봐.
아니죠. 그게 무슨, 조인성 씨도 너무 기뻐해요.
아, 정말요?
음, 우리 배구 여제, 어? 김연경 선수의 이상형.
아, 네, 맞습니다.
좋죠. 예. 자, 그러면 다른 분들, 아, 내가 그 틈을 한번, 한번 들어가 볼까 했던 분들은 미안하지만 포기하세요. <laughs> 오늘 이 자리에서 완전히 공식 선언을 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예, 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 이상형은 여전히 조인성이다. 진실 혹은 거짓?
진실입니다. 네.
대단합니다. 열아홉 살 때부터 꾸준히 조인성 씨가 이상형이라고 말씀하셨죠?
네, 계속. 네.
그리고 모든 인터뷰에 이상형 얘기를 할 때마다 조인성 씨 얘기를 했고,
조인성 씨. 네. 지금도 네, 변함이 없습니다.
중간에 잠깐 갈아탔던 적이 있었죠?
그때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했는데 네가 조인성 씨가 연락을 안 준다. 바꿀 때가 됐다. 액션을 줘라.
긴장하게 해야 된다.
네, 그래서 제가 자, 그래서 바꾼 거였어요. 예.
아, 질투 유발이었나요, 그럼?
예, 약간 그런 느낌이죠. 약간. 그래서 그랬어요.
예.
저는 이제 이상형은 키 큰 남자 이름.
어,
조인성 씨.
그건 키 큰 남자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때 잘생긴 남자를 좋아하는 거예요.
네, 누가, 누구나 봐도 잘생긴 남자.
예. 예나 지금이나 조인성 씨예요?
여름에 약간 닉쿤 씨로 이제 조금 갈아.
닉쿤으로 갈아탔다가.
바뀌었다가 이제 그 방송이나 이런 걸 보고 사람들이 너 이제 초심을 많이 잃었다. 음. 네가 왜 변했냐 이렇게 얘기를 많이 듣고 나서부터 아, 안 되겠다. 그래서 다시 조인성 씨로 해야겠다.
하지만 다시 돌아왔고.
네.
예.
한결같이.
좋습니다. 예. 근데 지금 말이죠. 우리 그 조인성 씨와 식사 언젠가는 한번 하겠지요라는 얘기를 계속 하셨었잖아요.
분이랑 또 한번 만나고 싶으세요?
조인성 씨.
만나면 무슨 말을 하고 싶으세요?
꼭 만나고 싶었다고 얘기하고 싶고요.
그래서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밥 한번 같이. 핸드폰 번호를 좀 주고받고 나서.
번호 주고받고.
어.
그 다음에
짧고 그 다음에.
빨리 키스하겠다고 해요. 빨리. 빨리 그 다음에 여행 가자고 빨리 해요. 여행 가자고.
싶어 죽겠으니까 빨리 말해. 터키 같이 가자고. 했는지 모르겠지만 조인성 씨가 제가 좋아한다는 걸 알고 있다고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은 언젠가는 밥을 한번 먹지 않을까. 네, 많이 기다렸습니다. 네, 많이 기다렸는데 오늘 저희 이거 두 시 데이트 하기 전에 경림 언니가 예, 같이 밥을 먹었는데 거기에 그 자리에 조인성 씨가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네.
저희 조인성 씨와 함께 식사를 우리 김연경 선수를 위해서 좀 뭐 제가 다른 거는 해드릴 수가 없고 선물로 조인성 씨와 함께 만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마침 전화를 했더니 아, 안 그래도 어떻게 만, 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 했는데 뭐 전화해갖고 김연경 씨 알아요? 이럴 수는 없잖아요. 또 조인성 씨도 아는 분이 없으니까 그러면 잘 됐다고 해서 같이 만났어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우리
그 연경 선수가 수원에서 올라오고 계셔가지고 좀 오늘 조금 차가 막혀가지고 네. 원래는 깜짝으로 저랑 김연경 씨랑 있으면 조인성 씨가 딱 들어오는 저의 계획은 네. 그랬는데 저랑 조인성 씨랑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근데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김연경 선수가 딱 들어와서 그때 진짜 기분이 어때요? 보자마자.
아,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 모자를 약간 이렇게 쓰고 계셨거든요.
예.
네, 딱 봤는데, 예, 조인성 씨는 절대, 전혀 몰랐고, 딱 들어왔는데, 어? 뭐지? 이제 해가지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 근데 이제 표현을 앞에서는 못 하겠더라고요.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예.
저는 정말 김연경 선수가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던 게 만약에 저였다면, 만약에 제가 정말 이 사람 꼭 만나보고 싶었다는 데 있으면 어머! 이, 이랬을 거예요, 저였으면. 근데 김연경 선수 딱 들어오자마자 아, 놀라라. 아, 깜짝이야. 어, 안녕하세요. <laughs> 그래갖고 저는 되게 제가 당황했어요.
당황하셨죠? 조인성 씨 안 좋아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요, 아니요.
뭔가 이거 액션을 취해야 되는데, 예, 사실 엄청 좋았는데, 예, 표현을 하지 못했습니다.
예. 근데 밥을 잘 못 드시더라고요. 예. 아, 좋았습니다.
예.
아주.
예.
정은비 님이 조인성 씨 부럽네요. 저도 연경 언니랑 밥. 김희주 님이 조인성 씨라고 안 봐줘요. 내 뒤에 줄 서요. 아, 지금 경쟁자들이 많은데요.
아, 진짜?
사실 터키 현지에서 터키 모델의 대시도 받았었죠.
아이고. 네, 그랬긴 했죠. 네.
근데 터키에 계시니까 터키 분들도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럼 뭐 그렇게 약간 구애라든지 이벤트라든지 이런 거 안 받아봤어요?
어.
터키에서는?
이제 터키 이제 모델 쪽 이제 분들이 이제 조금 대시를 한 적은 있어요.
거봐. 어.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저 같은 이제 동료 선수들한테 얘기를 해서 소개를 시켜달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어, 제 앞가림도 잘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네, 그런 걸 좀 거절을 했고요.
어.
근데 이번에 만약에 터키를 가게 되면 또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네, 꼭 네, 다시 한번 이번에는 이제
다시 한번.
어. 제대로 제대로.
네, 적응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네, 같이 밥을 먹고 싶어요.
넓은 마음으로.
네.
그쵸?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근데 그때는 좀 겁이 나는 것도 있고 그래갖고 거절했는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요즘에, 요즘에도, 네, 가끔씩 있어요. 네. 그 터키 남자라든지 아니면 유럽에 거기 이제 사는 분들이 이제 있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유럽 이제, 이- 유러피안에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그분들이,
음. <laughs> 유럽에 사는 분들이. 어, 유러피안. 예. 저는 요즘에 사실 김연경 선수가 미모에 지금 물이 올랐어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절정이거든요.
아,
지금 누군가가 대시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
제가 지금 그런 얘기를 많이 듣기는 하는데, 예, 조인성 씨도 결혼을 안 했으니까 뭐 기다려봐야죠, 뭐.
네.
예.
아, 조인성 씨 기다리는 겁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그 조만간 조인성 씨 두 시에 데이트 훅 들어오세요. 그래갖고 의견을 한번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또 요즘 올림픽 보시나요? 특히 조인성님, 김연경 선수랑 박인비 선수랑 친분 있잖아요 하셨어요.
열심히 싸우고 있는 친구들 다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예.
어, 우리 김연경 선수랑도 조금
네, 연경 선수는 최근에 어 우리나라에서 그 배구 시즌 때 한번 보러 오라고 그랬었는데 문자만 그럴게요라고 했는데 막상 또 코로나가 또 이렇게 돼가지고 또 못 가고 그래가지고 타이밍이 좀 안 됐어요.
네네. 네, 그렇죠.
지금 어 너무 열심히 하고 지금 모든 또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응원하고 있는 배구 선수단에 힘내서 뭐 게임이 어떻게 되든 예 부상당하지 않고 예, 잘 시합 끝내고 돌아오셨으면 좋겠네요.
그럼요.